어, 미끄럼틀 타러 가자. 어, 커피 사고 미끄럼틀 타러 가자. 누워서 해야지. 엄마는 못해. 시온이가 해. 그럼 미끄럼틀 타러 가자. <laughs> 어, 올라가. 응, 빼봐. <laughs> 그게 재밌어?
でちょっとあっち行くから。
아, 아,
この上にあげちゃいけません。食べるものは。
어, 엄마 먼저 들어가. 어, 엄마 챙기지.
알겠어.
하나 치킨은.
토마토는 뭐야?
어?
토마토 치킨은.
글쎄. 나 천에는 있어. 어,
여기 줄게.
천에 좋아하겠는데?
그냥 라면 맛있어 보이는데?
어, 아뜨뜨.
어, 안 뜯다, 안 뜯다. 후후 해서 먹어.
어,
아뜨뜨.
안 뜯대요? 엄마 후후 해줄까?
엄마, 어, 어.
응. 응.
맛이 약해.
음. 기차 집에 가나 봐, 시원아. 엘리베이터 어디 있을까? 되게 싸다, 여기. 아빠도 봐. 아빠 사진은 아빠한테 보여달라고 해야지. 응, 알겠어, 알겠어. 음. 이렇게 작아?
엄마, 엄마, 엄마.
음.
엄마. 아빠 떠들어.
음, 토일에 닦는 거.
엄마, 엄마.
음, 이거 할머니 약. 나 뭐지? 그 스타벅스를 그렇게 가면서 여기 처음. 짧은 디자인이 여기 없었어. 아니, 아니, 어, 뭐, 여기서 못 본 것 같아요. 홈페이지에서 못 봤어요.
왜? 몽블랑 맛있겠다. 약간 어, 그, 그런 음. 호시노 커피, 호시노 커피. 귀엽다. 어, 나 이것도 취해요. 이것도 다 먹어. 예쁘다, 이렇게. 가, 갖고 싶다. 어. 아, 많이 팔려고. 예쁘다.
저녁에는
아, 나 저거, 나 줬으면 좋겠어. 너 포즈 뭐야?
던지다 던지다.
아빠가 그냥 가버렸는데?
던지다 던지다.
엄마랑 기다리자.
던지다 던지다.